안녕하세요, 약속반 친구들. 오늘은 십 분석하고 색칠하기를 할 거예요. 자, 친구들, 선생님은 색칠하진 않을 거야. 저번 영상을 잘 보고 색칠은 해줘. 자, 그러면은 시작해볼까? 자, 친구들, 색칠을 다 하고 선생님의 영상을 봐주면 좋겠다. 자, 십은 좀 커서 선생님이 이렇게 반 작게 할 거니까 해보자. 자, 구분석하고 했을 때는 앞이 일, 이, 삼이었다면 이번엔 조금 다르다. 잘 보자. 이번엔 십 더하기 일은 십일, 구 더하기 이는 십일, 팔 더하기 삼은 십일, 칠 더하기 사는 십일, 육 더하기 오는 십일, 십 더하기 이는 십이, 구 더하기 삼은 십이, 팔 더하기 사는 십이, 칠 더하기 오는 십이, 육 더하기 육은 십이. 자, 십삼으로 가보자. 십 더하기 삼은 십삼, 구 더하기 사는 십삼, 팔 더하기 오는 십삼, 칠 더하기 육은 십삼. 자, 이제 십사로 가본다. 십 더하기 사는 십사, 구 더하기 오는 십사, 팔 더하기 육은 십사, 칠 더하기 칠은 십사. 자, 이제 십으로 가보자. 십 더하기 오는 십오, 구 더하기 육은 십오, 팔 더하기 칠은 십오. 자, 십육은 십 더하기 육은 십육, 십 더하기가 아니라 구 더하기 칠은 십육, 그 다음 팔 더하기 팔은 십육, 그 다음에 십 더하기 칠은 십칠, 구 더하기 팔은 십칠, 십 더하기 십팔은 팔은 십팔, 구 더하기 구는 십팔. 자, 마지막으로 십 더하기 구는 십구. 자, 친구들, 이번 시간에도 저번 구 분석하고 색칠하기랑 똑같이 할 거니까 친구들 잘 봐주세요. 자, 얘들아. 자, 여기 보면 십, 십이에도 십, 여기 십삼에도 십, 십사에도 십, 십오에도 십, 십육에도 십, 십칠에도 십, 십팔에도 십, 십구에도 십. 자, 우리 위에는 다 뭐가 들어갔어? 이번엔 십이 들어갔어. 자, 다음 옆으로 가보자. 그 다음 어떤 게 나왔어? 그래, 구가 나왔죠? 십이에도 구가 나왔어. 구가 나왔고, 여기도 구가 나왔어. 십오에도 구가 나왔고, 자, 십육에도 구가 나왔고, 십칠에도 구가 나왔고, 십팔에도 구가 나왔어.
친구들 지금 보면은 뭔지 알 것 같아요? 이 위에 자리 숫자가 저번 구 분석하는 거는 어, 어떻게 됐어? 일에서 이, 삼, 사 커졌다면 이번에는 점점 하나씩 작아진다는 걸 위에만 친구들 선생님처럼 색깔을 다르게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도 열심히 해주면 좋겠어. 약속반 친구들 잘 기억하세요. 일에서 구에, 일에서 그 구까지, 구 만들기, 구 색칠하고 분석하기는 일에서 점점 커졌다면 십 분석하고 색칠하기는 점점 작아져요. 자, 친구들 그러면 여기까지. 안녕.